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은 조팀장이 정말 특별한 제네시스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뭐 외관에서 풍겨 나오는 이 퍼포먼스 대단한 차량이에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 꼭 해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으시니까 번호 꼭 말씀해 주세요. 자, 이 차량은요 2018년 6월에 등록된 2018년식의 제네시스 G80 3.3 터보 모델입니다. 자, 370마력의 엄청난 주행 퍼포먼스를 품고 있는 차량이죠. 자, 이 3.3 터보 모델이 뭐 EQ900도 있고요, G90도 있고요, 뭐 K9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주행 퍼포먼스를 느껴보시려면 이 G80의 3.3 터보 모델이 가장 근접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주행을 즐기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더 좋은 선택이 없을 정도로 주행 퍼포먼스가 엄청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추가된 옵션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3.3 터보 자체가 옵션이 많은데 이 차량은 추가된 옵션까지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전면을 좀 한번 볼게요. 색상이 너무 멋지죠. 폴라 아이스라고 하는 3.3 터보 모델에만 적용이 되는 바디 색상을 품고 있습니다. 와, 폴라 아이스. 나는 3.3 터보야. 스포츠 팩이 들어간 게 아니라 나는 진정한 3.3 터보 스포츠 모델이야 라는 거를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릴도 보시면은 이 황동색, 황동색의 아주 아주 멋진 그릴이 자리를 하고 있죠. 아, 느낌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 예, 이 스포츠 팩에는 이제, 스포츠 모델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Around view 당연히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스포츠 모델에만, 3.3 스포츠 모델에만 적용이 되는 이 turn signal이 포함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모습은 3.3 터보 스포츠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3.3 터보 모델은 엔진룸을 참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예, 터보 소리라든가 뭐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에 이제 조금 예민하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엔진룸을 좀 보여드릴게요. 엔진 상태가 정말 최상이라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유 한 방울 없고요. 터보가 이제 문제가 생기면 이제 터보 그 특유의 소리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없어요. 그냥 안심하셔도 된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오늘 엔진룸, 예, 보여드렸습니다. 자, 휠 볼까요? 예, 휠 보시면은 이제 19인치의 스포츠 전용 휠이 자리를 하고 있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는데 휠 복원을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예, 휠 복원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도 대략 한 50% 정도까지 넉넉히 남아 있고요. 광도 너무나 좋죠. 예, 이 차량도 뭐 우리 차량, 예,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답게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끝내놨습니다. 예, 광 아주 아주 반짝반짝하게 광 내놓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으니까 뭐 고객님들 외관 걱정은 뭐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스포츠 모델엔 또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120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실내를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자, 이 스포츠 팩에만 적용이 되는, 예, ice <clears throat> blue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와, 이런 차량을 아마 원하시는 고객님 분명히 계실 겁니다. 거기다가 또 이거 보시면은 이 카본 무늬죠. 예, 카본 무늬, 예, 마감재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 진짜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너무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깨끗하고 이쁜 이유는요, 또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까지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 보시는, 예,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도어 트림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이쁘죠. 이런 차량 진짜 구하시고 싶어도 못 구하십니다.
제가 알기로는 전국에 진짜 몇 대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반사 필름까지도 이 외장 색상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죠. 뒷바퀴 휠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뒷바퀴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40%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보시면은 테일 램프도 너무나 이쁘죠. 거기다가 3.3 터보 H트랙 전자식 4륜, 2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도 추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침수 흔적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이 없죠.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특히 허위 매물 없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시고요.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의 옵션이 또 추가 적용이 됐어요. 200만 원 상당의 뒷좌석 컴포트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 옵션 정말 짱짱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고스트 도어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포츠 모델에는 3.3 터보 스포츠 모델에는 고스트 도어 기본. 자, 스마트 센스 팩도 기본 적용되어 있죠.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그리고 긴급 제동까지 전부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보시면은 약간의 주름은 있지만 훼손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도어 트림 볼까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없이 아주 깔끔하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외장 보셨는데 어떠세요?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요? 예. 아, 지금이라도 막 달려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어떻게 고객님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계기판 쪽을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차량의 이제 주행거리는 12만 5,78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엔진룸 열어서 우리 고객님들께 엔진의 상태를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도 뭐 우리 고객님들, 그래도 좀 실차 확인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고객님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언제든 오셔갖고 시승해 보십시오. 뭐 저는 자신 있으니까요. 뭐 이 주행거리 걱정하지 마시고 실차 확인하시고 차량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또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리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시고요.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그리고 긴급제동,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까지 전부 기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또 HUD head-up display도 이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이 스티어링 휠, 핸들 보시면은요, 이제 3스포크, 3스포크, 스티어링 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훨씬 더 이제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느낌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립감이 일단은 너무나 좋고요. 자, 이 차량의 이제 그 실내를 좀 보시면은 이제 곳곳에 이 아이스 블루, 보시면은 이제 아이스 블루 스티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콘솔 박스 또는 이렇게 시트에도 아이스 블루의 스티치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느낌이 너무나 좋죠. 그리고 제가 외부에서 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 차량의 이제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시트의 이제 착좌감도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스포츠 세단에 어울리는 이 블루 색상의 스티치까지 너무나 좋죠. 자, 상단 보시면은요, 이 이제 블랙 headlining, 블랙 headlining도 너무나 멋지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상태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개방감도 너무나 뛰어나고요. 이 스포츠 세단에는 좀 없으면은 허전한 그런 옵션이잖아요. 개방감 아주 아주 뛰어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자, 전면 좀 볼까요? 전면 보시면은 이제 카본 마감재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스포츠만의 3.3 터보 스포츠만의 느낌을 만끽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9.2인치의 이제 대화면 내비게이션 자리를 하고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또 좋아하시는 폰 프로젝션 이용하실 수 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큰 화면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around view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 주차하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18년식이기 때문에 공기청정 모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을 때는 아주 유용한 옵션이 되시겠죠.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 CD와 DVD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렉시콘 오디오도 기본 적용되어 있죠.
질주하실 때 음악은 좀 필수잖아요. 예, 그럴 때 음질 좋은 이 렉시콘 오디오 이용하셔서 좋은 음질의 음악까지 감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키는 카드키 포함 총 3개의 키 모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보신 것처럼 뭐 완벽하죠? 이제 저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진짜 이 보면 볼수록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스 블루 나파 가죽 시트. 정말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아마 첫눈에 반하실 거예요. 예, 저도 지금 와, 너무 느낌이 좋아요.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나파 가죽인데 약간의 주름만 있고요. 시트 상태도 뭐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가운데 armrest 보시면은 예, 200만 원 상당의 뒷좌석 컴포트가 또 추가 적용되어 있죠. 우리 가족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옵션이에요. 뒷좌석 전동 시트. 예, 우리 고객님들 뒷좌석 전동 시트를 이용하실 수 있는 예, 뒷좌석 컴포트가 추가 적용됐고요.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제 이 통풍 시트 이용하셔야 됩니다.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예, 가족분들도 시원하셔야 되잖아요. 뒷좌석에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 물론 열선 시트 당연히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서 오디오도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 옵션이 너무나 짱짱해요. 이 뒷좌석에서요. 뒷좌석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전동 시트 이용해서 살짝 누운 상태로 이 하늘 바라보시면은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진가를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거기다가 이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이 블랙 headlining, 이 재질이 알칸타라 이제 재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스웨이드하고는 예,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이 스포츠 세단에 적용되어 있는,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스포츠 세단에 적용이 되어 있는 블랙 알칸타라 headlining까지도 이 스포츠 퍼포먼스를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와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우리 고객님들 보호받으실 수 있는 차량. 어떠세요? 너무나 매력적이지 않으세요? 예, 이 스포츠 세단, 이 질주 본능을 느끼고 싶으신 고객님, 이런 차량 구하시기 어렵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정말 특별한 질주 본능을 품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터보 스포츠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18년 6월에 등록된 2018년식의 모델이었고요. 추가된 옵션이 너무나 많았죠. 250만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200만원 상당의 뒷좌석 컴포트, 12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 뭐니 뭐니 해도 이 차량은 폴라 아이스 바디와 아이스 블루 실내를 갖고 있는, 품고 있는 정말 정말 특별한 그런 색상 조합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행거리 약 12만 5천 킬로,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특별한 차량의 가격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2,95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예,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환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그런 차량 판매됐다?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